안녕하세요. 소이찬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현재 삼월 십일 밤 열한 시 기준으로 한국에는 총 칠천오백 명의 확진자가 있습니다. 유럽의 상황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 현재 두 번째로 확진자가 제일 많은 나라가 스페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페인 현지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감기하고 매우 유사합니다. 마른 기침, 뭐 열, 호흡질환이 대표적인데요. 감기하고 코로나의 차이점은 코로나는 호흡질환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시아야 되는 점이 이제 콧물, 속쓰림 등은 코로나하고 연관이 없습니다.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에는 칠백팔십이 명, 북부 지역의 파이스 바스코는 백구십오 명, 카탈루냐주 백이십사 명, 발렌시아주 오십 명, 이렇게 해서 현재 스페인의 확진자 수는 약 천육백이십이 명입니다. 총 사망자 수는 약 서른다섯 명입니다. 그러나 스페인은 고령사회에 접어들어서 코로나 바이러스 특성상 더 많은 사망자들이 나올 것으로 예측합니다. 그리고 어제 삼월 구일에는 스페인 정부가 십일일부터 십오일 동안 마드리드에 있는 모든 학교에 휴교령을 내리기를 결정을 했습니다. 전 어제 휴교령이 결정이 되자마자 바로 마켓으로 달려갔습니다.
Bueno, acabamos de ver la noticia por la televisión que cierran todos los centros, los centros educativos durante quince días, creo, y estamos yendo a Mercadona para guardarnos comidas fundamentales, que es el arroz en nuestro caso. En el caso de los españoles, pues como hay mucha variedad, pues
El pan, pero sobre todo.
Bueno, el pan no sé. El pan, sí que vas a, vas a comer pan todo el día. Eh, pero bueno, es que con arroz puedes hacer muchas cosas. Con un poquito de salsa y tal, pues bueno, por ejemplo, mira, arroz con ketchup no está mal.
Oh, qué asco. <laughs>
Qué, qué asco. Mira, pues en Corea también comen arroz con Coca-Cola, unos locos, o arroz con leche.
Sí, arroz con leche, eso.
Arroz con leche en España también hay, ¿eh?
¿Qué dices?
Sí.
Ay, no me he fijado.
Sí, es como un postre.
Qué asco. 여기는 스페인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마트 메르카도나입니다. Las patatas? ¿Tú nunca has visto una estantería vacía, tío, así? Esto es...
Señor Carlos, comunique con línea de cajas.
저희는 쌀 백 킬로그램를 샀습니다. 계산하려고 이십 분을 기다렸습니다. 여기서 발견한 점은 스페인에서 이렇게 쌀을 많이 사면은 스페인 분들은 이걸 사재기보다는 다른 곳에서 재판매하는 줄 압니다. 그래서 종업원하고도 말다툼할 뻔했어요. 물론 이건 사재기는 아니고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현재 스페인에 있는 한국 선수들의 매니저를 하고 있고 현재 열한 명을 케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일 동안 학교 안 가기 때문에 쌀 백 킬로그램는 한 달도 못 견뎌요, 이거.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한 가지. 제 동네에도 확진자 두 명 있어요.
제가 오늘도 주위를 둘러봤지만 마스크 쓰는 사람들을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한국처럼 마스크를 그렇게 중요시하게 여기진 않는데요. 저도 맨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지만 제 대학 선생님이 미술, 미생물학자 선생님이어서 예시 하나 들어줬는데 그걸 듣고 저는 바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 예시가 뭐냐면은 만약에 전철에서 저하고 코로나 확진자하고 같이 있습니다. 그 확진자는 자기가 전염된지도 모르고 기침과 재채기를 막 하는데요. 그 상황일 때 제가 만약에 지금처럼 마스크를 안 썼다면은 저는 바로 전염이 되겠죠. 하지만 만약에 제가 지금처럼 마스크를 썼다면은 저는 바로 전염이 안 됐겠죠. 근데 문제점이 마스크에 침이 튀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마스크에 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스크를 벗을 때는 손하고 접촉을 하게 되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리고 그 손으로 이제 코를 만지거나 막 눈을 비비거나 이렇게 하면은 저는 바로 전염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점이 이제 마스크를 벗잖아요. 마스크를 벗고 이렇게 책상에다 이렇게 놔요. 그러면 책상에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묻습니다. 그럼 이제 그거를 지인분들이나 아니면 가-, 다른 가족분들이 이 책상을 만지고 그걸로 이제 얼굴을 만지면 그분들도 전염이 돼요. 그래서 마스크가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또 다른 문제점이 길거리에서 보면은 마스크를 쓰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동양인입니다. 스페인 사람들보다 동양인 사람들이 더 마스크를 많이 써요. 그래서 눈에 훨씬 더 잘 띄고 인종차별의 표적이 되기 매우 쉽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서 마스크보다 더 중요시하는 것이 손세정입니다. 오늘 이렇게 스페인의 현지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